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저희는 오늘 과거 한국의 빈곤 극복 경험을 통해 에티오피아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 보자, 보고자 합니다. 목차는 이렇습니다.
사실 이 강의를 준비한 가, 가장 큰 이유는 한국이 한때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전쟁, 식민지배, 경제적 혼란 속에서 우리는 정, 절망 속에 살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루하루 생계를 걱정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 상황을 딛고 일어섰습니다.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끝에 우리는 빈곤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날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에티오피아가 한국처럼 고통과 혼란을 반복하지 않기를, 더 나은 길을 더 빠르게 찾기를 바라, 바라는 마음으로 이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이 걸어온 길을 에피오, 에티오피아가 꼭 그대로 따라야 한다는 생각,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국의 경험 속에서 에티오피아가 시행착오 없이 참고할 수 있는 실제적 교훈과 전략이 담겨 있기에 이러한 사례를 통해 에티오피아가 조금 더 살기 좋은 나라로 발전했으면 합니다. 대한민국은 십구 세기 말 조선 말기부터 대한제국기에 이르는 개화기 시절 현재의 에티오피아가 겪는 문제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에티오피아는 에티오, 이탈리아의 침략과 군사 정력, 전력을 겪었고 이로 인해 정치 체계가 불안정해지고 경제적 자립 기반이 무너졌습니다. 또한 외세의 착취로 산업화가 지연되고 빈곤 탈취, 탈출을 위한 내부 발전 역량이 크게 제한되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당시 대한민국은 불평등 조약과 경제적 침투, 정치적 간섭 등 비군사적 외제, 외세 영향으로 인해 정부가 불안정했습니다. 게다가 신분제가 무너지며 양반층까지 몰락했고 갑오개혁으로 노비제가 폐지되었지만 자유를 얻은 사람들도 생계를 유지하지 못해 대부분 노- 도시 빈민이 되었습니다.
즉, 두 나라 모두 외부 간섭과 내부 불안이 맞물려 자립적 경제 성장 기반을 갖추지 못한 점에서 빈곤의 구조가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저희는 에티오피아의 현재와 한국의 과거가 상당히 유사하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한국은 그 극심한 빈곤을 어떻게 극복했는가? 그리고 그 전략은 에티오피아에도 적용될 수 있을까?
한국이 선택한 주요한 전략 중 하나는 바로 실업교육이었습니다. 당시 개화기 지식인들과 정부는 단순한 자선이나 식량 지원이 아니라 기술을 통한 자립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목공, 재봉, 금속 가공, 농업 기술 등 실생활에 필요한 기술을 가르쳤고 특히 여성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재봉과 직조 기술을 중심으로 교육을 제공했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생존이자 자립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성사범학교 부설 상공학교는 목공, 재봉 등 다양한 실업 기술을 교육했으며 사설 기관들도 함께 참여해 실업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이는 빈민들이 기술을 배워 스스로 생계를 꾸릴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성공적이지만은 않았습니다. 문제점도, 문제점도 물론 존재했습니다. 실업학교는 주로 하급 기술 인력만 양성했고 고등 기술로서의 진학 기회가 제한되었습니다. 또한 대부분 농업, 농업 분야에 치우쳐 공업과 상업 분야는 상대적으로 소외되었습니다. 여성과 어린이, 농촌 학생들에게는 교육 기회가 거의 주어지지 않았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애국 계몽운동입니다. 당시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은 군사력보다는 국민의 의식을 깨우는 것이 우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나라를 지키려면 먼저 국민이 똑똑해져야 한다는 말처럼요. 공립학교 설립, 직업훈련소 개설, 신문과 출판을 통한 교육과 정보 제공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한성순보, 대한, 대한매일신보 같은 언론은 국민에게 국제 정세를 알리고 식민주의에 대한 경각심을 키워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계몽운동은 국민 개개인이 현실을 인식하고 스스로 변화하려는 움직임이었죠.
그러나 이 역시 한계가 있었습니다. 빈곤을 단지 개인의 노력 부족으로 보고 구조적 문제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습니다. 또 운동 주체가 지식인, 상류층에 국한되어 민중과의 연대가 약했고 실질적인 빈곤 퇴치 정책이 미흡했습니다. 계몽만으로는 삶을 바꾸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이제 이 경험을 바탕으로 에티오피아를 위한 전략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적인 순응이 아닌 자국식에 맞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첫째, 기술 중심 실업 교육의 확대와 다양화가 필요합니다. 단순 노동이 아닌 건축, 재봉, 전기, 디지털 기초 기술까지 포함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특히 여성과 청년에게 우선권을 주어야 하며 장학금 제도와 직업 연계 시스템도 함께 도입되어야 합니다.
둘째, 민중과 함께하는 계몽운동입니다. 교육을 단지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농민, 노동자, 여성들과 함께 만드는 프로그램으로 바꿔야 합니다. 농민회, 청년회, 여성협회를 통한 지역 조직을 활성화하고 지역 리더들을 육성해 내부로부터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셋째, 구조적 개혁과 제도화입니다. 단순한 기술 교육만으로 우리 사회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문제가 우리 삶의 깊은 부분까지 침투해 있습니다. 따라서 토지개혁, 생활임금 보장, 소액금융 지원, 마을금고 운영 등 구체적인 정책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단기, 단기 교육보다 장기 제도 개편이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국은 불과 백 년 전 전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한 나라 중 하나가 되었죠. 그 배경엔 교육과 자립, 민중 중심의 변화, 그리고 지속 가능한 제도 개혁이 있었습니다.
에티아, 에티오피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한국의 역사가 증명하듯 중요한 건 위기를 보는 눈과 해답을 찾는 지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변화를 이끌 주인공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이상 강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